하루 한 문제 ASMR 20년도 소방행정법. 잠시 문제를 풀어보세요. 행정절차법상 행정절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행정청은 처분을 할 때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청문을 할 수 있다. 2번 행정청은 해당 처분의 영향이 광범위하여 널리 의견을 수렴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청문을 실시할 수 있다. 둘 다 틀렸다. 청문사유 제22조 행정청이 처분을 할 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청문을 한다. 1번 다른 법령 등에서 청문을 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경우. 2번 행정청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3번 다음 각 목의 처분 시 제21조 제1항 제6호에 따른 의견 제출 기한 내에 당사자 등의 신청이 있는 경우. 가. 인허가 등의 취소. 나. 신문 자격의 박탈. 다. 법인이나 조합 등의 설립허가의 취소. 3번 행정청이 당사자에게 의무를 부과하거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을 함에 있어 청문이나 공청회를 거치지 않은 경우에는 당사자에게 의견 제출의 기회를 주어야 한다. 정답이다. 의견 제출의 기회 부여. 제22조 행정청이 당사자에게 의무를 부과하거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을 할 때 제1항 청문 또는 제2항 공청회의 경우 외에는 당사자들에게 의견 제출 기회를 주어야 한다. 4번 행정청이 처분을 할 때에는 긴급히 처분을 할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든 경우에 있어 당사자에게 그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여야 한다. 틀렸다. 처분의 이유 제시. 제23조 원칙. 행정청은 처분을 할 때에는 당사자에게 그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여야 한다. 예외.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를 제외. 1번 신청 내용을 모두 그대로 인정하는 처분인 경우. 2번 단순 반복적인 처분 또는 경미한 처분으로서 당사자가 그 이유를 명백히 알 수 있는 경우. 3번 긴급히 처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